안녕하세요. 모아라이브 홍기선입니다. 오늘은 원격학원 성공기 제5편 원격 수업 프로그램 모아라이브 실시간 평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원격 실시간 수업에서 학생들이 시험을 어떻게 볼 것인지를 설명을 할 텐데요. 어떤 단원에 대한 학생들의 수업 이해도를 알아보기 위한 가장 큰 적절한 방법은 시험입니다. 테스트죠. 단원별 평가를 통해 학생들은 이제 학교의 중간 또는 기말고사 시험 시간을 조절하는 방법을 익힐 수가 있고, 단원에서 틀린 문제를 통해서 개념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이 평가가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애들을 그 오프라인이나 온오프라인 융합해서 가르칠 때도 평가를 상당히 자주 보는 편입니다. 그게 이제 애들한테 나중에 니네들이 학교에서 시험을 봤을 때 제한된 시간 안에 문제를 푸는 그런 연습들을 계속 시킴으로 해가지고 학생들이 시간을 조절하는 방법을 좀 배울 수 있게끔 아주 시험을 자주 보는 편입니다. 그래서 모아라이브에서 이 평가는 시험지와 답안지를 한번 등록하면 그 평가를 지속적으로 이제 한 번만 올리고요. 그 다음에 반들을 달리 적용을 해서 학생들한테 평가를 지속적으로 볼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그 온라인에서 학생들 평가를 위해 시험지를 만들고 등록해서 원격학원 실시간 수업 프로그램 모아라이브에서 그 시험지를 업로드하는 것까지 순서대로 시연을 보여드릴 텐데, 시연의 그 순서는 이제 기존의 시험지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죠. 시험지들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시험지에 대한 답안지 엑셀입니다. 엑셀을 작성을 해서 그 시험지와 답안지를 모아라이브에서 제공하는 웹, 일종의 평가 등록 그 웹사이트가 되겠죠. 거기에 등록을 하고 그 다음에 등록되어 있는 그 평가지를 모아라이브에서 평가 모드에서 업로드해서, 즉 보드에 빼서 학생들에게 어떻게 시험 보는지 그 과정들을 하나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등록할 시험지부터 한번 구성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미리 폴더를 하나 이제 만들어 놓고 이렇게 실시간 평가라는 폴더 안에 지금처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전부 다 문제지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하나 예시를 빼보면은 여기 2차 함수를 한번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이차함수를 클릭을 하고요. 자, 이거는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겁니다. 제가 수학을 하다 보니까 이 수학 문제지를 펼쳤는데요. 수학은 이제 주관식 뭐 서술형 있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다른 시험지보다 좀 만들기가 조금 더 단답식 때문에 어려울 수도 있는데, 뭐 수학 시험지를 예로 들면은 나머지 과목도 영어나 국어나 과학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보통 테스트 단원평가를 이렇게 반드시 이렇게 제목을 써줘요. 그 다음에 난이도까지 해서, 그 다음에 요 문제를 수학을 한 페이지에 두 문제씩만 구성을 합니다. 저는 예, 두 문제씩만. 그래서 애들이 이제 요게 보드에 뜨면 여기 이쪽에 풀이 공간을 여기다 전부 다 쓰게끔 합니다. 아무리 객관식이라 하더라도요. 그리고 모아라이브의 평가 구조는요, 주관식 서술형은 뺐습니다. 주관식 단답형까지만. 그래서 답안지 작성할 때도 객관식과 주관식 단답형만, 물론 객관식으로 전부 다 채워도 되죠. 그리고 보통 이제 좀 이따 이제 등록했을 때 시간까지 이제 등록을 하게 되는데, 보통 저는 10문제에서 15문제 정도로 이제 출제를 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뭐 기출 문제든가 중심으로 해서 이런 문제들은 많이 있죠. 갖고 계시니까 이것들을 약간 위에 뭐 로고라든가 그런 것들 빼고 저는 항상 이렇게 구성을 해가지고 마치 제가 만든 것처럼 이렇게 문제들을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4번 보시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그랬는데 이제 답만 쓰면 되거든요. 단답형이면 이게 풀이 과정은 여기 풀이한 거를 한번 보겠다는 거예요. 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엑셀로 단답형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답은 엑셀로 작성을 하면 됩니다. 그럼 엑셀은 어떤 엑셀이냐? 이제 그 예제 엑셀을 웹에서 받을 수가 있어요. 웹에 등록했을 때 그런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요거에 대한 이것에 대한, 자, 봅시다. 요 2차 함수 답이 요겁니다. 저는 따로 이렇게 이름을 2차 함수 01이라고 엑셀로 답안지를 만들어 놔요. 그래서 엑셀을 한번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클릭을 하면요, 지금처럼 여기 총 몇 문제입니까?
해서 15문제죠, 문제. 그리고 유형을 객관식이라고 쓰고 여기는 이제 단답식 하나, 둘, 그 다음에 단답식이 3개 이렇게 되네요. 그죠? 단답식. 그죠? 그리고 항상 100점 만점, 100점 만점, 조금 어렵다면 8점, 좀 더 어렵다면 10점, 이런 식으로 이제 배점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개를 이렇게 맞춰서요. 여기다가 이제 업로드를 하면 됩니다. 그 업로드하는 방법을 이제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요 두 답안, 이 두 문제 쌍이죠. 한 쌍이 되겠죠? 문제집, 그 문제집에 대응하는 엑셀 답안지, 그죠? 이차함수 06, 이차함수 02를 한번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그 moalive.org를 들어가세요. 여기 moalive.org 떴죠? org를 들어가서 오른쪽에 사용자 로그인이라고 있어요. 요걸 클릭을 하면 여기서 이제 시험지를 등록을 하면 됩니다. 사용자 로그인이 뭐냐? 이제 학생과 강사 아이디를 부여를 하죠. 물론 이제 여기서는 이제 강사가 등록을 하기 때문에 강사 아이디로 하시면 됩니다. 해볼게요. 예, 여기 이제 미리 입력이 되어 있는데 요걸로 로그인을 합니다. 그죠? 그리고 왼쪽에 보면 학습관리라고 있어요. 학습관리에 그 평가지 생성이라고 있어요. 요걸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 놓고 문제집명을 쓰세요. 06-2 2차 함수. 저는 그 파일 제목이랑 똑같이 써요. 헷갈리지 않게. 그 다음에 01. 그 다음에 과목은 수학이니까 여기 수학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저기 뭐 시간은 이제 여기다가 저는 30분, 15문제 정도 되니까 뭐 대강 한 중간 정도 되니까는요. 이 대상은 이 시험을 볼 반을 지정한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게 이제 그 고1 과정이기 때문에 10학년 일반인데 테스트로 그냥 1학년 일반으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만약 10학년 일반이다. 그럼 여기다가 뭐 10학년 일반 이렇게 쳐서 이렇게 추가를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10학년 1도 일반도 이 문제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파일을 끌고 오거나 클릭을 하세요. 자, 한번 문제집을 한번 업로드 해 볼게요. 자, 좀 줄여가지고 요 문제를 한번 이차함수 한글 파일도 있고 PDF도 있는데 PDF를 한번 넣어볼까요? 요거를 클릭하고 일로 끌어옵니다. 그죠? 그럼 이차함수 PDF가 올라갔죠? 이거에 대한 답을 한번 올려볼게요. 그럼 밑에 쫙 이제 웹에 펼쳐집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자, 또 2차 함수 01 있죠? 여기다가 한번 올려볼게요. 그럼 어떻습니까? 지금처럼 쭉 나오죠. 아까. 그죠? 근데 이게 2.5다? 여기서 저기 수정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2.5가 아니라 분수로 보통 수학은 표시하니까 2분의 5, 즉 5 per 2. 학생들한테도 답이 이렇게 됐기 때문에 그 자판기에 2분의 5라고 표시할 수가 있죠. 반드시 이렇게 표시하라고 학생들한테도 알려주면 됩니다. 그죠? 그리고 단답식 해가지고 하면 자, 총점 100점 됐죠. 여기 100점. 총점 100점. 그리고 우측으로 올려가지고 여기에 저장을 클릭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요. 저장을. 됐죠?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까지 이 선생님이 올린 파일들이 여기 쫙 있어요. 그래서 수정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오늘 2차 함수 01 파트를 여기다가 올린 겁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이제 시험을 한번 봐야 되겠죠. 시험을 어떻게 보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내리고요. 자, 모아라이브 클릭을 하죠. 그 다음에 아이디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아이디 AIT. 자, 로그인 하고요. 이 시험 보고 제가 테스트로 1학년 일반으로 했거든요. 1학년 일반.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수업 시작을 합니다. 네, 지우겠습니다. 이거는. 자, 그러면 여기 보세요. 이제 학생들이 여기 들어왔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학생들은 아직 접속을 안 했는데. 자, 평가 모드를 클릭을 하죠. 평가 모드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제가 올린 어디 있습니까? 여기. 2차 함수 01 있죠? 여기 순서대로 쫙 있어요. 2차 함수 01. 여기 30분이라고 돼 있죠? 그럼 학생들은 이제 요거를 클릭을 하면은 이제 자, 보십시오. 예. 클릭됐죠? 자, 그러면 이제 문제가 뜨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변환이 되고 평가를 시작, 요거 누르면서 30분이 이제 카운트다운이 됩니다. 그리고 각각의 학생들이 푸는 모습들이 다 보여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학생들 이제 뭐 5명의, 요 5명의 이제 나중에 점수들이 표시가 되는 것이죠. 채점을 클릭을 하면 물론 학생들은 OMR 카드가 뜹니다. OMR 카드가. 그래서 자기 보드에서 전부 다 이제 시험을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구조로 바뀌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에 최다 오답 문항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에 평균, 객관식, 단답식 각각의 점수들이 이제 평균 점수들이 다 표시가 됩니다. 물론 다 끝나면 학생들이 제출하기를 클릭을 하면은 여기에 각각의 이제 자기 점수들이 전부 다 객관식, 단답식까지 해가지고 이제 자기 점수가 표현이 됩니다. 물론 자기 점수는 자기만 볼 수가 있는 것이고 다른 학생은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참여한 모든 학생들의 점수는 강사는 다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채점을 눌러서 이제 학생들의 점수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30분이 지나가게 되면 여기 이제 30분이었죠. 아까 평가 시간을 강사 30분으로 정해놨기 때문에 30분이 지나가게 되면 학생들은 OMR 카드가 를 이제 클릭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예, 이렇게 해서 평가까지 한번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모아라이브의 그 실시간 수업에서 수업 방법과 모델을 평가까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한 3회분 정도 해서 큰 틀을, 즉 프레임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1회의 온라인 실시간 수업을 공통학습부터 학생의 단원평가까지 순서대로 진행하는 것이 온라인 실시간 수업의 큰 프레임이라고 하면, 그 밖에 실시간 온라인 수업에 보조를 할 수 있는 모아라이브 기타 기능과 영상 컨텐츠를 만들고 그 다음에 구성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원격학원 사이트에 나의 학습 방법을 알려주고, 즉 강사의 학습 방법을 알려주고요, 표현을 해서 학생이나 학부모가 찾아오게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인 영상 강의 제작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